불 깜빡이면 말하라고 그랬지. 아, 말하긴 했지. 너가 말 안 해줘서 그렇긴 하지. 내가 내 화면 문제였어. 맞아. 내 문제였지. 이번 영상 길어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 이거 <laughs> 이제 아무것도 안 올게 이거. 이거 치카 올 때 누르니까 봐봐 오잖아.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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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콤보. 역시 깼어. 가볼까? 여러분, 저 지금 돈 겁나 많이 벌었어요. 우린 이상한 데로 온 거였어요. 아마도요. 나 맞췄어. 나 맞췄어. 아이템 파밍할 시간 없죠. 나는 그게 가장 어려워요. 나는 피규어랑 할트가 가장 어렵더라. 유튜브에서 본 거 있지? 나 숨어. 여기서.